자, 이참에 배틀메이지 한번 하러 가볼까?
제이나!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
일단 지룡. 처음에는 마치 펴펴법사인 것처럼. 와우! 근데 내 덱에 용 없는데. 뭐 상관없지, 이렇게 좋은 카드가 있는데.
고통이 나를 부른다.
아, 얼법인가? 어? 아 맞다, 내 덱에 캐잔 있지.
내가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laughs> 아, 내 덱에 캐잔 있지. 무기 배달 왔습니다. 무기 시키신 분. 미친 두 매, 미친 두 메모잖아.
전우하대.
준비됐어요.
고통이 나를 부른다.
미친. 하필이면? 아, 몸 때리시게요? 아유, 저야 고맙죠. 그거 깨부실 건데.
준비됐어요.
전우하대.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아, 그거 깨부실 생각인데. <clears throat> 칠코? 박붐? 에? 비밀! 인형의식. 비밀! 복제. 어, 아, 나이스! <laughs> 아, 이게 복제됐네?
준비됐어요.
오케이. 무기 쓰고, 한 번 더! 검투사의 장궁. 아케이나이트 도끼. 검투사 게이득? 아, 빨리. 아, 이거 해가지고 해리슨 존스 나왔으면 좋겠다. 해리슨, 해리슨, 신나는 노래. 안 나오네. 해... 그러면은, 아, 수액괴물 썼지, 이미. 아.
준비됐어요.
아, 비밀 안 가져옵니다. 얼 보면은 가져올 필요가 없고요. 얼 방이면은 나중에 가져와도 되기 때문에 일부러 안 가져온 거예요. 아, 이건 뭐야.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이제 이걸로 이거 잡으면 되는 겁니까? <laughs> 이걸로, 이걸로 이거 잡으면 되는 건가? 어, 또 복제잖아? 안 잡아, 그러면. 아, 이거 잡아야 되나?
준비됐어요.
에이, 잡자.
준비됐어요.
자, 새로운 무기 등장합니다. 정칼이잖아. 자, 불기둥, 불기둥, 불기둥. 자, 잡아줘, 빨리. 빨리 잡아줘.
글쎄요.
빨리 한 마리, 한 마리만 잡아줘, 빨리.
아이, 진짜. 어? 얼방인가? 아, 회오리 쓰시네. 근데 얼음 회오리가 문제가 뭔 줄 알아? <laughs> 영웅 공격은 막을 수가 없다는 거야.
시간이 별로 없어요.
<laughs> 영웅 공격은 막을 수가 없어. 어?
준비됐어요.
어? 이건 박물관으로 <laughs> 가야 해. 아, 나 진짜 이 덱 너무 재밌는 것 같아.
나는 생명과 희망을 구원한다.
어, 십삼? 육, 육, 사, 일, 이. 아니야. 사, 사, 팔, 삼, 사, 사, 팔, 십이. 됐다. 어?
빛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는다고.
그렇게는 못해요. 그렇게는 못해요.
어? 아니, 무기로 때릴 수가 없잖아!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아, 무기로 때려잡으려고 그랬는데. 아이씨. 아이, 때려잡으려고 그랬는데. 하수인 내면서 무기가 사라지네. 아.